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오영훈 지사 속마음이 이번 주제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오영훈 지사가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제사백십오 회 제주도 의회 임시회의에서 제주도 의원들의 질문을 답변하고 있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오영훈 도지사의 입장이 뭐냐는 질문에 공항 시설 확충은 꼭 필요한데 현 공항 확충은 어렵다. 성산 제주 제이 공항도 시설 확충의 범주로 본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제주 제이 공항에 찬성 입장을 표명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황국 제주도 의회 의원이 오영훈 도지사에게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오지사의 입장을 집요하게 묻는 과정에서 나온 답변들입니다. 우선 현 공항 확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전문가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현 공항에 활주로 하나를 더 추가하는 것은 기존 동서 활주로를 추가하는 것이라서 어렵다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공항은 기본적으로 남북 활주로가 기본인데요. 제주도에 동서 활주로가 있는 것도 부담인데 동서 활주로를 하나 더 만드는 것은 안전상에서 문제가 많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공항 활주로를 남북으로 만드는 이유는 공항 이륙 시 맞바람으로 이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데요. 우리나라는 북풍이나 남풍이 주로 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제주도의 항공기 결항으로 인해 많은 관광객들이 발이 묶였는데요. 강풍으로 인한 이유였습니다. 강풍의 방향도 이륙 방향 기준 옆에서 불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사진에서 보면 제주공항의 주 활주로는 동서 방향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동서 방향입니다. 보조 활주로는 남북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 활주로에 비해서 아주 짧습니다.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남쪽 방향에는 도로에 맞물려 있어 가지고 주거지와도 접하고 있어서 바닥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해야 하는데요. 그러면 제주 제이 공항 개발에 비해서 자연 환경 훼손도 더 심하고 건설 비용도 더 많이 들게 됩니다. 비용과 환경 훼손을 감수하고서라도 확장을 한다고 해도 공항 소음의 영향을 받는 주민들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쪽들이 주민들이 있으니까 공항 뜰 때까지 이 주변 자체가 다 공항 소음권이죠. 공항 소음은 사람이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그런 고통을 엄청난 수의 제주도민들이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김황국 제주도 의원이 질문하는 모습입니다. 현 공항 확충이 어렵다는 오영훈 지사의 답변에 김황국 제주도의원은 대안을 말해달라고 따지자 오 지사는 성산 제주 제이 공항이 현 공항 시설의 확충 범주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김 의원은 오 지사의 입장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오영훈 도지사는 삼월 말에 중국 방문도 했었는데요. 관광객을 끌어오기 위해서였습니다. 미지수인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해 중국 지자체를 방문하면서 확실한, 그것도 제주도 일 년 예산과 맞먹는 투자 금액을 무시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주시도 현재의 이익만을 위해서 반대하는 것보다는 제주 제이 공항 진행을 통해서 제주도가 한 단계 발전하고 그 이익을 제주도 전체가 공유한다는 생각으로 국책사업에 전향적으로 찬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